Green to the beach.
걸어오네.
아, 예.
Yeah.
three P M red, four P M blue. four P M.
four P M.
five P M red.
아.
Alternate. Red, blue, red, blue.
음.
아, 몇 시에는 red 색깔이 오고 몇 시에는 blue가 오고.
아. 이소 좀 케어 좀 해줘요.
어, 이것도.
으차!
아니, 여기 앉아서.
우와.
와, 너무 이쁘다. 그냥 막 찍어도 그냥 진짜 그림이다.
아직 아직 이런 공터가 와 있다.
음.
이거는 여기는 공원인가?
옛날에 왔던 데랑 약간 느낌 틀리노. 옛날에는 막 이게 철장 같은 거 막 쳐져 있었지 않았나?
그러니까. 맞죠?
응.
지, 여기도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인가? 바다, 바다하고 너무 가까우면은
빠른 가자.
응.
파도가 또 올 수도 있어.
아빠, 날씨 어떤데?
어?
아빠 걱정했던 것보다 안 덥지, 아빠?
시원하지? 어? 이 땡볕인데도 그렇게 안 덥지?
응. 한국보다 훨씬 낫네.
맞지?
한국이 훨씬 덥다.
한국이 훨씬 더워.
진짜 계속 이 말하기 싫은데.
그러니까.
한국에는 바깥에 못 댕긴다 지금. 완전히 막 머리가 완전히 불이 불에 이렇게 가다 대는 거 느낌이 돼.
아, 불 정도가 아니라 온몸이 땀으로 젖어서 다닐 수가 없어.
내가 봤다, 맞다. 와, 뭐지?
그, 이거 뭐 햇살이 그리 뜨겁다 샀더만은.
천천히.
이건 별거 아니고.
별거 아니래, 아빠가. 어, 저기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차.
바뀌었다. 옛날에 여기 막 이렇게 막 철장 있고 그랬잖아.
차.
바뀌었다. 엄청 많이 바뀌었다.
우와.
이거 가는 거야, 우리?
우와. 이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찍어야지, 찍어야지.
찰칵, 찰칵.
기다렸다 찍고 가자. 아빠, 찍어야지.
여기서 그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어? 그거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그러기에는 아니, 사람들 막 기다릴 것 같아.
너무 덥나?
아, 사진기 좋은 사람인다. 내가 찍어줄게. 한, 한국 거 줘봐.
아, 뭐 그냥 뭐 꽃이지 뭐.
내가 한 명씩 다 찍어주고 마지막에 내가 찍어줘.
미스야. 사람 찌치.
내가 찍을게, 내가.
아, 언니가 찍어라.
이거 뭐 파네. 뭐 이렇게 바뀌었다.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비행기.
Baby. Ah, okay, okay.
Ah, for the baby.
Check your bag, check your
<laughs>
네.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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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고고고.
Your bag, bag.
Bag, bag.
어.
Bag checking.
응?
Checking, open, open.
아, open, open.
아, 오픈, 오픈.
아, 가방.
음, 가방, 가방, 가방.
아,
가방
가방, 오케이, 오케이.
가방 검사,
검사.
아.
가방 검사.
오케이.
검사, 가방 검사.
아, 가방 검사. No drinks, no drinks.
너, 너, 이건 그냥 just cup.
No drinks.
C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thank you.
안녕하세요.
<laughs>
Bye bye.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진짜 많이 바뀌었다. 그냥 아예 바뀌었네. 갈아엎었네.
그냥 너무 고급스럽게 바뀌었네.
응. 그때는 진짜 무슨, 아니, 철장, 철장이었잖아, 철장.
이런 것도 없었어. 어, 더워. 어.
너무 잘 돼 있는데?
언니야, 장난.
어, 뭐야?
우리 오늘 수영하러 왔었어야 됐네.
대박이다. 뭔데?
이거는 그 따로 하는 운영하겠지.
입장료 받나, 아까 전에?
아니?
안 봤어?
이게 막탄 비치라고?
어, 막탄. 뉴 막탄 비치.
구막탄 비치도 있나?
없어. 뉴 막탄. 구 막탄 없어. 새 소리가 엄청 들리는데, 저기서. 사진 spot 되게 많다.
바닷가 쪽까지 갈까?
어어. 여기 짠내, 아니 짠내가 아니고 뭐지? 그 무슨 투어지?
오빠.
독박 투어 왔을 때가 독박 투어.
아, 맞나?
어.
벨몬트에서 먹었어?
그건 아니고 그냥 여기 왔어.
아, 개다.
또?
개다, 개.
금방망이다 이거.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당황스럽네. 아까 전에 입장료 받나 여기?
아, 올 수도 있나, 돈 내고.
여기 돈 내고 오는 데다가.
아.
당근?
아니, 우리 여기 있었던 거 기억나나?
알지 알지.
어디가, 자리 잡, 솔로?
절로 가자 절로. 절로. 어, 선베드 있는 데 가보자.
멍멍 또 있다, 멍멍.
안녕하세요. 저기서 되게 새 소리가 많이 나더라. 여기 뭐 레스토랑 같은 거가. 저기 선베드 하나 잡자. 자꾸 눕자.
어, 어디? 선배도 없는데? 선배도 없.
선베드가 없어.
어, 자, 자리.
와.
멍멍.
몽모 어딨어?
멍멍, 사탕
몽몽, 성미 가네. 응.
저기 맨 끝에 자리 있나?
응? 되게 외국 사람도 많다.
수업을 가려고 해도.
와. 뭔데? 어.
어?
후진 자리밖에 없어요.
후진 자리밖에 없어. 멍멍.
우와, 간다. 아빠도 모르겠네.
들이
소외 싸움하고.
형 뭐야?
구역상.
물 돌래.
술, 술, 술.
소리야. 야, 안 되겠다. 빨리 가야 되겠다. 갑자기 비가 쏟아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다섯 시에 셔틀버스 온다 했는데 지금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마.
갑시다, 갑시다. 요런 데서 원래 안, 앉아가지고 사진 찍어야 되는데, 맞지? 아쉽네. 근데 어제 내일 올 때부터 비가 왔잖아. 맞지?
근데 내가 그거 날씨 찾아봤거든?
응.
일주일 내내 비 오던데?
그 원래 동남아 날씨는 맨날 일주일 내내 비 오는 거다. 비 쏟아 내린다.
내가 아까부터 그래서 이겼다, 이가. 진짜 계속 빨리 나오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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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Thank you.
잘했네.
재수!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아빠, 무슨 이런 재수가 있어?
그니까. 와, 비 내리기 직전에 맞지?
어.
안녕.
이게 여행의 맛이지.
응.
아빠, 우리만 타고 가니까 좋노.
아빠 재수. 기분 좋다, 맞지?
아빠, 기분 좋으면 왕따봉.
에이.
빨리 빨리.
쌍따봉, 쌍따봉.
와, 이 손은 튕겨 나가겠다.
어.
여기 아기 데리고 타시는 분은 꼭 잘 안고 타야 될 것 같아.
맞지?
어.
오, 이거 얼마 안 되네.
가까워. 근데 걸어오려면 멀어, 아빠.
벌써 나왔어?
걸어오려면 은근히 멀다니까.
비가 오니까.
많다 많 많다 많은데.
우와, 태풍. 우와, 버스가.
태풍이다, 태풍.
어.
비가 안 오면 뭔가 했대. 와, 못 쏟아지겠다, 나.
와.
어.
어, 한 시간 가까 좋네.
어.
맞지?
어.
아.
됐다.
됐다. 갑시다.
네.
아, 살라마코.
Thank you.
Thank you.
살라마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거의 태풍인데?
안녕하세요.